인사 들어갑시다. 당신을 보니 살맛이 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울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 앞에서 울라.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멸망하실 때 그 멸망, 예루살렘 멸망하는 것을 바라보며 슬프게 우는 그 노래를 가리켜서 애가라, 애가라 합니다. 이 일 절에, 일 장 일 절에 보면 슬프다라는 이 단어가 애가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장송곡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하나님 앞에서 장송곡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울어야 됩니까? 왜 울어야 됩니까? 오늘 본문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루살렘 성전이 불을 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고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지만 예루살렘 성전이 불을 탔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불탔을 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자체가 하나님의 그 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음을 통하여 마침내 하나님의 그 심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을 떠나 아주 먼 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생각할 때마다 눈물을 흘리며 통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죠. 하나님께서 왜 이 예루살렘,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했고 다윗과 언약을 맺으면서 이 언약을 영원토록 내가 너희 후손과도 이어가겠다 약속하셨던 그 예루살렘을 왜 하나님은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이 멸망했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미 많은 예언서를 통해 선지자를 통해 살펴본 것처럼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상이었습니다. 심지어 예루살렘 성전 안에도 여러 많은 우상들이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하나님께 와서 제사를 드리지만 그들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 우, 우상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좀 힘 있어 보이면 아, 저 모압의 신도, 저 바벨론의 신도, 저 암몬의 신도, 그들은 주인 아래에 있는 모든 신들을 자기의 신으로 모시면서 살아갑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 믿는 사람처럼 저기에서는 또 그들과 융합된 모습으로 등장하고 살아갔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더 이상 두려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당시 하나님은 저 맘몬신이나 또 다른 신과 별 차이 없는 그런 신의 한 종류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당 안에서, 성전 안에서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겼지만 예배당을 나가는 순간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그들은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그들의 삶은 다 뒤틀려지고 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무섭지 않으면 그들의 삶 속에서 마음껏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상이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우상은 단지 복을 주는 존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우상을 섬기며 복받기를 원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것을 빼앗기 시작하고 특별히 사랑해야 될 형제들을 강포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 당시 예루살렘을 살펴보면 제대로 예배드리는 사람이 없을 뿐 아니라 예배를 드려도 삶 속에 하나님은 전혀 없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말과 행동이 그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마치 사사시대처럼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모든 것들을 행동하였던 시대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크게 심판하여서 그 백성들을 조롱거리로 삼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죄가 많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시다. 그들을 힘들게 하고 그들을 괴롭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그 시작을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의 그 멸망을 바라보며, 멸망하지 않을 그 성전이 불타는 것을 바라보며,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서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다. 슬프다, 이 성 예루살렘이여 하며 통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우리의 인생에 들어오면 많은 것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번성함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하면 다윗과 솔로몬 시대 때 가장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가 이제는 아무도 없는 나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솔로몬 시대 때 금과 은을 돌처럼 여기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금과 은이 풍성하였고 모든 경제적이 많았던 그 나라가 이제는 아무것도 없는 과부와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전에는 이 솔로몬과 다윗 시대 때는 수많은 이웃 나라들이 조공을 바치면서 내가 한번 저 예루살렘에 한번 가는 것이 영광입니다. 솔로몬을 만나는 것이 영광이요, 다윗을 만나는 것이 영광입니다 라고 말했던 그 나라가 이제는 다른 나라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는 나라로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살아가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그들을 향하여 심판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들이 밤마다 그 멸망했던 예루살렘을 생각하며 슬피 울지만 어느 한 사람도 위로하는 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친구들은 다 배반하여 떠났습니다. 원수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전에는 예루살렘 유다와 함께 손잡고 한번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아볼까 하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배반하고 공격하고 원수가 되었습니다. 형제 나라에 있던 에돔이 이 바벨론과 가장 앞장서서 치고 들어와서 공격하며 도망다니는 사람들을 다 빼앗아 포로로 팔아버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위로하는 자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 속에 위로하는 자가 없을 뿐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다 사로잡혀서 이제는 고난 가운데 있어서 쉴 곳도 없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늘 그 피곤한 가운데 늘 종살이하고 노예 삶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궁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쫓아와서 바로 잡아서 다시 궁지로 몰아넣는 그런 일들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에는 아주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했지만 이제 예루살렘에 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성문이 무너지고 적막했습니다. 제사장들이 탄식하기 시작합니다. 어찌하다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나? 어찌하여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는가? 어찌하여 이 성이 이렇게 무너졌는가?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이 곤고를 받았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있던 모든 영광은 다 떠나갔습니다. 이전에는 존귀하였지만 지금은 존귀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그 예루살렘에 있던 왕이나 모든 지도자들은 다 힘없이 도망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예루살렘은 아무도 돕는 자가 없어서 그 옛날을 기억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실은 가장 적막하고 가장 비참한 모습 가운데 모든 사람들의 비웃거리를 당하는 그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하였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의 삶 속에서 우상을 섬길 뿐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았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전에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업신여기면서 니까짓 게 뭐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그의 옷에 더러운 것이 묻어져 있었을 때, 그 더러운 것들을 발견했을 때에 씻어버리고 회개했으면 됨에도 불구하고 그는 나중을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거 좀 더러워진 거 뭐 어때? 이거 더러워진 거 좀 털면 되지. 그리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토록 놀랍도록 높아졌던 그자가 놀랍도록 땅바닥에 떨어진 것을 보면서 아무도 위로할 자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물질이 없는 것도 마음이 아픕니다. 내 명예가 떨어진 것도 마음이 아픕니다. 건강을 잃어버린 것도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뭡니까? 위로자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이 쫄딱 망해도 아내가 남편을 손잡고 여보 힘냅시다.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맨몸으로 왔잖아요. 위로하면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게 무너졌을 때, 심지어 사랑하는 자들이 원수가 되고 비난하고 다 떠나버리고 나면 그 인생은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쉴 곳을 얻지도 못하고 돕는 자, 위로자가 없었다고 오늘 본문은 강하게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만약 오늘 이 결과를 예루살렘에 있었던 많은 유대인들이 알았다면 이 죄를 지었을까요? 이 결과를 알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더러운 옷이, 옷에 더러운 것이 묻었을 때 그냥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죄의 결과, 죄의 결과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냥 그 순간순간을 살아갑니다. 죄가 나쁜 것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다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처음 아담을 유, 하와를 유혹할 때 하와의 눈에 보였던 죄의 결과가 뭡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금하셨지만 사탄이 유혹을 주니까, 야, 전에 늘 보던 그 사관, 그 선악과임에도 불구하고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야, 정말 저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지혜로운 존재가 되겠구나. 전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사단이 유혹을 주기 시작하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두렵지 않기 시작할 때 죄가 탐익스럽다는 것입니다. 탐스러웠다는 것입니다. 너무 좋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죄를 왜 짓습니까? 쉽기 때문입니다. 죄 짓는 게 쉽습니다. 죄 짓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죄 짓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두들겨 맞으면서 죄 짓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죄가 너무 행복한 것입니다. 달콤한 것입니다. 먹으면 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이 쾌락이 내 인생을 붙잡는 것처럼 보입니다. 결과를 보지 못하면 그 과정 속에 죽어도 좋고 내 인생이 뭐 해도 좋고 그러나 이 순간을 벗어날 수 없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죄의 결과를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죄의 결과를 우리가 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우리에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자꾸 북돋습니다. 너 이거 가지면 너 괜찮아. 하나님 없어도 되지 않느냐. 네 순간에 죽어도 좋지 않느냐. 이것 네가 경험할 수 있으면 우리의 욕망을 들끓어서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좋아하게 만들고 하나님 자체를 무시하도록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죄는 결코 무섭게 오지 않습니다. 죄는 결코 우리를 부자연스럽게 하게 오지 않습니다. 달콤합니다. 그리고 아주 우리로 하여금 황홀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사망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죄의 결과를 바라보면 사람들은 그 죄의 결과 때문에 두려워서 죄를 짓지 않아야, 않게 되는 것이죠. 티비에서 한 번씩 여러분 선전을 보면 흡연 광고를 선전할 때 어떻게 표현합니까? 자꾸 옛날에는 흡연을 담배 피우지 마세요 이 정도 수준으로 했다가 최근에 흡연을 보면 아예 사람이 죽는 모습을 자꾸 보여줍니다. 속에 막 얼마나 비, 정말 무섭고 더러운 모습을 자꾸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도 하는데도 너 담배 피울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은 참 우습습니다. 여러분, 담배를 어디서 만드는지 아십니까? 담배 인삼공사에서 만듭니다. 인삼 먹고 담배 피우라는 것이죠. 그게 세상의 원칙입니다. 열심히 인삼 먹고 힘 얻어가지고 담배 피우고 또 인삼 먹고 담배 피우고, 그게 세상이 말하는 원칙처럼 보입니다. 한쪽에서는 약을 팔고 있고 한쪽에서는 해롭게 하는 것이 죄의 모습과 비슷한 것입니다. 뭔가 괜찮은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 결과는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서 이 마지막 심판의 결과를 보지 못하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 없이 즐기며 살다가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심판대 아래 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한 가지 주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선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는 지옥 가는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천국으로 반드시 갑니다. 그러나 선악간에 반드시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는다라고 얘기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은 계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일에 내 몸을 다 목숨을 걸고 주님의 일에 충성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우리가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결과를 알기 때문에. 결과를.
오늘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자꾸 말씀하는 게 뭡니까? 결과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결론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결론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 모두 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슬프다 이 성이여, 슬프다 종혁아, 슬프다 주희야, 슬프다 선아, 슬프다 현아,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마감할 때 슬프다, 슬프다, 내가 너를 위해 하나밖에 아들을 주기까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에게 모든 걸 다 주었는데 슬프다, 너의 인생이 이것밖에 되지 않느냐, 슬프다, 슬프다. 우리 인생의 결론이 슬프다라는 단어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다면 얼마나 비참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예레미야 애가 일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이었고 모든 사람들이 저 성은 하나님의 성이었다라고 말했던 예루살렘 성조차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때 하나님이 불타버리고 하나님이 욕먹는 것 각오하고 그 성을 완전히 쓸어버린 것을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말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의미 없이 이 세상 가운데 속에서 죄 가운데 뒹굴라고 말하지 말, 말아, 뒹굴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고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예레미야 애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슬픈 노래를 부르면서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는 건 무엇입니까? 너희가 한번 죄를 인하여서 예루살렘 성이 망하는 것을 보았다면 이제 다시는 이 죄를 즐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는 이 죄 가운데 있지 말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속에 살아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 애가 일 장에, 일 장에서 백성들이 마음을 통탄하고 돌아오는 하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방인들이 주의 성회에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을 쳐부수는 것을 보면서 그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 내가 잘못해가지고 하나님이 욕먹구나. 내가 잘못해가지고 하나님의 집이 엉망이 되었구나. 그때서야 정신을 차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나는 내가 잘못하면 내가 책임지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책임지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내가 잘못하면 하나님 자체가 욕을 먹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우상을 섬겼던가, 내가 쾌락을 좋아했던가, 내가 이 세상의 방식대로 살았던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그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통곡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백성들, 그의 자녀들이 모든 보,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지금까지 쌓아두었던 모든 보물을 다 내어놓으면서 먹을 것을 바꾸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전에는 금과 은이 돌처럼 귀했지만 이제는 금과 은을 다 쏟아부어도 하루 먹을 양식이 없어가지고 그 기갈이 찾아옴을 통하여 견딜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 아, 하나님, 나의 환난을 돌아봐 주십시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는 나 혼자만 혹 잘못해서 내가 감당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니군요. 죄의 결과를 우리가 종종 생각할 때 그래 얘기합니다. 나는 내가 감당하면 되지. 그럼 우리가 우리 죄를 어떻게 감당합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이름이 걸려있는데 우리 힘으로 어떻게 우리 죄를 감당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그는 또다시 하나님께 외칩니다. 주님, 나 앞에 제대로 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비천한지를 알 때, 그때 하나님만이 나를 돌보실 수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이 잘못했다고 해서 여러분 하나님 자체가 욕먹는 것으로 결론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것이 굉장합니까? 저는 차라리 하나님이 내가 잘못하면 내가 갖다 버리겠다, 갖다 버리버리면 되는데 하나님이 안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비난할 때 그래, 얘가 내 아들이야, 내보고 욕해. 하나님이 오히려 안아주시면서 그 숱한 욕을 하나님이 대신 맡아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결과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그 비난의 소리를 주님이 감당하시기 위해서 여호와여 나를 돌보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칠 때, 그래, 내가 다 받아줄게, 너 내 뒤로 숨어, 내 뒤로 숨어. 하나님이 우리 앞에 딱 서가지고 비난하는 모든 화살들을 다 맞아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자신의 비천함을 고백하는 자에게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애통도 안 하는데, 내가 슬퍼도 안 하는데, 내가 어떤 형편인지도 모르는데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절박하지 않는데 하나님 어떻게 내 인생을 도와줍니까? 내가 간절하지도 않는데 하나님 어떻게 내 인생을 도와줍니까? 돕든지 말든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통곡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주님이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우리를 찢으셨지만 낫게 하실 것이고 치셨지만 싸매어 줄 것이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너희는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버리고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야 긍휼히 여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내 형편을 하나님께 내어놓아야 하나님 나를 용서해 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해가 가기 전에 우리 자신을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되돌아봅시다. 우리 인생에 자신의 이름을 걸어놓고 우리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길 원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 때문에, 아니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 행동 때문에 하나님이 욕먹고 하나님의 교회가 엉망이 되고 우리의 가정이 엉망이 되고 내 인생이 엉망이 되는 것들을 되돌아보면서 우리는 너무 죄를 가볍게 여겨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길을, 그의 생각을 버리고 돌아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갑시다. 우리 가운데 누가 나는 괜찮은 사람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나는 저 사람보다 좀 낫지요? 그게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일대일로 하나님이 바라보며 너와 나의 모습을 보자. 너 내 앞에서 거룩한 백성이냐? 슬프다. 종혁아, 슬프다. 누구누구야. 하나님의 그 소리를 듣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너를 보니 내 마음이 너무 기쁘다. 내가 너 때문에 산다라고 하는 주님의 소리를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나를 불쌍히 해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